발언에 앞서 먼저 세상을 떠난 별이 된 대전 초등생 김하늘 양의 명복을 빕니다. 장성동에 지역구를 둔 개혁신당 김성조 의원입니다. 본 의원에게 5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일만 의장님, 이재진 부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포항시장은 2025년도 올해 AI 선도도시 경쟁력 강화에 민관 산학연 협력 구축과 국가 AI 컴퓨팅 센터를 유치해 고삐를 당겨 추진하신 이강덕 시장님을 비롯한 2천여 공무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동해안 석유 심해 가스전 개발 사업이 추진되기 위해 2025년 정부 1회 추경 예산의 관련 사업 예산들이 반드시 반영되도록 국민을 대표해서 여야 국회 정치권에 호소합니다. 2월 7일 산업통상부에서 동해 심해 가스전 유망구조인 대왕고래 첫 탐사 시추 결과 가스 징후가 포착됐긴 하지만 경제성이 있는 가스전으로 개발하기에는 수준이 크게 못 미치는 것으로 발표하였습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첫 시추 결과로 전체가 실패한 것으로 판단하기에 이르며 또한 매장됐던 가스가 대왕고래를 지나갔을 경우 옆에 있는 6개 유망구조의 가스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매장량 수치는 유인물로 대체합니다. 그리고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인 대왕고래 프로젝트 진행 중에 울릉 분지에서 최대 51억 7천만 배럴의 가스와 석유가 추가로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산자부와 한국석유공사 발표에 따르면 그중 가장 많은 자원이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는 유망구조는 마기상으로 최대 12억 9천만 배럴의 가스 석유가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유물을 참조해 주시면 저기 보세요. 포항시민 여러분, 대왕고래 1차 시추 결과로 단정해서 안 됩니다. 산업통상부와 석유공사가 사업 추진 여부 등을 결정하고 시추하려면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 차질 없이 계속 추진돼야 하며 올해 삭감된 대왕고래 예산과 마기상의 예산을 이번 1회 추경에 반드시 정액하여 국회에 통과시켜 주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요청합니다. 현재 대한민국 에너지 해외 의존도는 94%에 달합니다. 이를 위해 포항시, 포항시의회에 실효성 있는 방안을 마련을 주문합니다. 먼저 동해 대왕고래 마귀 상어 프로젝트 추진 사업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성공하여 석유가 발견되면 된다면 포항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중국의 저가 물량 공세와 미국 철강 알루미늄 관세로 인해 국내 철강 산업이 전례 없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철강 산업이 주력인 포항의 지역 경제도 빨간불이 켜져 있습니다. 연쇄 효과로 지난해 연말부터 포항시 소비 심리가 얼어붙어 내수 경기도 침체되었습니다. 특히 중앙상가의 공실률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포항지진특별법 제정을 위해 여야를 떠나 정치인, 시민, 포항시 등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쏟을 때 포항의 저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내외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포항시에서 TF 대응팀을, 시민들은 범시민 대책위원회를 구성하여 동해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예전처럼 뜻을 모아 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포항시의회는 특별위원회를 구성하여 위원 모두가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기자회견, 서명운동, 개인 또는 단체 집회 등의 일치된 의견으로 동해 심해 가스전 개발에 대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거 참고사항으로 어제 그 JTBC를 한번 보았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다시 한번 보겠네. 어제 저녁에 거기에 새로 TV JT 설전이라는 코너입니다. 그래서 김용민 의원, 그 다음에 이준석, 그리고 조정훈이가, 예. 그래서 거기서 나온 이 내용이 사실 거기에 그 우리가 의회 심사를 하다 보면은 예산 심사에 소명 자료가 충분하지 않아서 그 예산 삭감했다, 이렇게 설전에 그 나와서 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러한 것을 봤을 때 우리 포항시와 국회의원께서는 이런 부분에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라도 질문해서 꼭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우리 포항시민들에게 알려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본 의원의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 감사합니다.